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5절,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면서 함께 봉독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옆에 계신 분들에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인사하시며 자리에 앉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중심으로 해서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조금 더 크게 해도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으시면 아멘합니다. 가장 많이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고백하는 것이 예수는 그리스도다라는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대강절을 지내면서 성탄을 준비하고, 성탄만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어떻게 하면 가장 복되고 풍성하고 행복한 성탄을 맞이할까? 어떻게 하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삶 가운데 모시면서 준비하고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오늘 이 제목처럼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질 때 그것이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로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오른손을 가슴에 얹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수는 이름이에요. 이름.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의 뜻이 뭐였어요? 저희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져내는, 구원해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이 뜻이 예수라는 이름이 있죠. 또 그 뒤에 나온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그리스도라는 뜻은 뭘까요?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그리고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우리의 메시아다.
아멘이 나와야죠. 메시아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리고 그 의미 안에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고, 또 기름 부음을 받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직분을 주셨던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로서의 그 직분을 이 땅에 오셔서 잘 감당해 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주입니다라고 고백한다는 건 나의 구원자, 또 그 주님은 나의 메시아, 또 그분은 나의 왕, 그리고 선지자이시고 제사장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이런 고백이 이번 성탄절 우리가 준비하면서 많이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 때만이 아니라 집에 돌아가서도 가정에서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 이 고백이 더 많이 올려질 때 진정한 성탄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리스도가 어떤 이들에게 기름 부음을 통하여서 주어졌느냐, 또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이루며 오셨는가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예수님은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든 또 어렸을 때 성장하며 교회에서 자라면서요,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거에 대한 어떤 조건들을 찾아볼 어떤 그런 모습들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어요? 한 지역 지방인 베들레헴. 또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한 여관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왕이라고 이야기하면 예루살렘 아니면 헤롯 왕궁에서 태어나야만, 또 왕족의 혈통을 받아서 그렇게 태어나야만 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어떤 태어난 모습들을 보면 예수님이 왕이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조건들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죠. 누가복음 1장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32절 33절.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맨 처음 단어가 어떤 단어로 써 있느냐 하면 그가라는 말이에요. 즉 예수가 어린아이, 지금 태어난 말구유에 태어난 아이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고, 다윗의 왕위를 주셨고 이스라엘의 모든 그 나라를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고 그 나라는 영원히 무궁할 것이다.
태어나기는 갓난아기로 태어났어요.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조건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그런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태어나셨고, 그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 오셔서 그 왕으로 주님은 사셨고 왕으로 공생애를 하시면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왕으로서 명령하셨어요. 왕으로서 선포하셨어요. 왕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셨어요. 예를 들어 어떻습니까? 왕으로서요, 바람과 바다가 거칠게 불어오고 있는 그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왕으로서 선포하셨습니다. 뭐라고 선포하셨어요? 바람아 잠잠하라, 바다야 고요하라. 그렇게 왕으로서 선포하셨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지는 거예요. 죄 가운데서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 사람을 주님 찾아가셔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그리고 죄 사함의 은혜만이 아니라 그의 질병이 치료가 되어지고 강건케 되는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죽은 지 나흘 뒤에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은 왕으로서 선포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라는 믿음의 왕으로서의 선포와 그 고백 속에서 나사로가 그 죽은 지 나흘 된 냄새낸 몸을 그 산채로 다시 걸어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렸을 때 왕으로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왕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왕으로 예수님을 인정하면 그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왕으로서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성경에 보면 마가복음 10장 47절에 보면 바디매오라는 맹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 맹인이었던 바디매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맹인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율법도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많이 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그 예수님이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라면 누구일까요? 다윗이 왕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왕으로 있었기 때문에, 왕의 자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하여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왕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왕으로 인정하고 있는 그 바디매오를 향하여 주님은 그 바디매오의 눈을 치료하여 주셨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아들 왕이신 예수님을 선포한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 예수님을 인정하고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요, 동일하게 내 안에 왕이 계시기에, 예전에 갑자기 그 예전에 유행했던 그 말이 떠오릅니다. 내 안에 내가 있다, 너 있다. 너가 아니라 내 안에 누가 있어요? 왕이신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왕이신 예수님이 있으니까 나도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까요? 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바람과 바다, 자연 환경, 물질, 어떤 질병, 환경을 향하여 명령하고 선포할 때 그 모든 것들이 굴복하고 그 모든 것들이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처럼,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왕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 삶도 어떤 삶이 돼요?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5장 17절 이렇게 선포합니다. 한번 믿음으로 우리 선포해 볼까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무엇을 하라고요? 왕노릇하라고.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노릇하라고요? 왕노릇하는 겁니다. 내가 왕은 아니지만 내 안에 예수가 계시니까 내가 왕 노릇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이신 분이 함께 하니까 내 삶을 통하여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의 삶에 막혔던 것들이 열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왕으로 모셨던 베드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봅니다. 성전 들어가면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보면서 도망갔을까요? 아니에요. 그 안에 왕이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 앉은뱅이를 향하여 찾아가서 뭐합니까? 그 앉은뱅이의 손을 잡고 그 앉은뱅이의 몸을 잡고 얘기합니다. 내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너에게 준다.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베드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베드로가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안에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존재하시고 함께 하시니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기뻐 뛰며 뛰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이 베드로에게만 있었나요? 빌립 집사에게도 있었어요. 스데반에게도 있었어요. 바울에게도 있었어요. 아니, 믿음의 선진들에게 그 역사가 나타났고, 아니 오늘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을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성탄을 준비하면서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자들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아요.
내가 왕이 되어버려요. 물질이 왕이 되어져 버려요. 성공과 명예가 왕이 되어져 버려요. 그 왕을 추구하고 그 왕을 쫓아가다 보니까 힘들고 지쳐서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왕노릇하고 우리의 삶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다 가슴을 펴고요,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패배자가 아니라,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세상을 다 이루었다, 승리하셨기에 우리도 왕으로 세상을 향해 명령하고 왕으로 원수 마귀를 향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선포하고 그 왕으로 주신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학교의 이름을 조금 바꿨습니다. 교회에 있는 학교가 아니라 교회 학교가 이제는 좀 더 세상에서 파워 있고 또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 저도 아들이 셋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 나가서 능력 있고 파워 있는 자녀들이 되기를 부모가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원해요. 하나님도 우리가 왕으로서 파워 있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할까요? 원하지 않으실까요? 원해요. 저는 그렇게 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우리 교회 학교가 이제는 교회 학교가 아니라 파워 커뮤니티가 되자. 한 번 더, 파워 커뮤니티가 되자. 세상에 있는 파워 있는 크리스찬들이 되고 파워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자. 그래서 유치부도 또 우리 초등부도 중고등부도 우리 청년들도 young power, teens power, kids power, 파워 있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왕의 자녀답게 세상에 살아가자. 그래서 이름을 좀 바꿨어요. 그리고 그 이름답게 살아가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늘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 따로 고백합니다. 왕이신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옵소서. 교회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인정하고 모실 때 그 왕의 주님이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두 번째로요, 선지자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은요, 구약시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을 한 사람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선지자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 예레미야, 이사야, 성경에 나오는 많은 선지자들이 바로 그런 역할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었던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죠. 신명기 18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에 나와 있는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그게 때로는 백성들의 마음에 맞지 않아서 핍박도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많은 문제를 가져다주고 고난과 핍박을 당하기도 했어요. 또 어떨 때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 안에서 여러 가지 행한 일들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결국 그들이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는 멸망을 당하고 오랜 침묵기 속에서 하나님은 또 한 명의 선지자를 선택하십니다. 또 한 명의 방법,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구원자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 줄로 믿습니다. 죄인은요, 누가 나를 구원할 자인지를 알지 못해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요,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는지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죄인 되어진 우리를 그냥 방치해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요, 스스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임을, 스스로 예수님 자신이 선지자로서 우리를 구원할 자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전해 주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태복음 20장 28절 함께 읽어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누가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나는 대속물로 이곳에 온 것입니다 라고 자신을 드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게 해주셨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이름을 선포하셨고, 자신을 통하여 구원자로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선포하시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선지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복음을, 그 예수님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지자로 오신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도들이 선지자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 선지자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선지자가 되어지고 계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공동체에서 우리가 선지자가 되어지고 있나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내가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맡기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맡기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의 생명을 맡기셨는데 그걸 지금 전하고 있나요? 그걸 지금 나누어 주고 있나요? 그걸 지금 증거하고 있나요? 선지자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로 인하여 복음의 능력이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 가정과 믿지 않는 자녀와 삶의 현장에 왕성하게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교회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 많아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고, 환경에 묶여서 교회 나오지 못하고 있고, 교회 나가요 집사님, 교회 다시 오셔야죠 그러면 여러 가지 직장과 핑계대고 교회 나오지 못하고 있는 분들, 어렸을 때는 교회 나오면서 봉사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열심히 다 했던 내 자녀들이 이제는 대학교 들어가고 청년이 되면서 교회 나오고 있나요? 교회 나오지 못하고 세상에 방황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고 있나요? 그냥 방치해두고 있고 때가 되면 언젠가 돌아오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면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생명을 맡기셨다. 그 생명 맡긴 거 내가 좀 그 일을 해다오. 이번 성탄을 준비하면서 병들어 죽어가고 있고 지금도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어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아니 세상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많은 불신자들에게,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가 생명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이 전달되어지고 증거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십자가 지시기까지 그 일을 하셨어요. 주님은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주님은 온 몸에 피투성이가 되면서 그 주신 사명 감당하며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면 우리는 선지자로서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그 선지자의 역할 우리가 감당하면서 이번 성탄을 맞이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제사장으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제사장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많은 백성들을 향하여 선포하는 입장으로 말한다면 그분이 선지자예요. 그러면 제사장은 어떤 입장이냐면 백성들의 입장이에요. 우리들 성도들의 입장이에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입장으로 하면 우리는 힘들어요. 못 버텨요. 그리고 견딜 수 없어요. 다 도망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이 동일하게 제사장으로도 우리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신 거예요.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상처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보면서 우리의 죄를 보면서 그 죄를 지적하고 죄 가운데 우리가 멸망받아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그 대속을 가지고 주님이 가지고 올라가서 우리를 향하여 대신 중보하실 때 우리의 제사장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셔요. 한번 따라 고백할까요? 내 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믿어지십니까? 그럼 위로가 되죠. 은혜가 되죠. 힘이 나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지 않으셨다면 우리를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지 않았다면 우리처럼 땀도 눈물도 고통도 아픔도 모르셨을 텐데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알고 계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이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인성에 사는 과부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이 죽었습니다. 과부가 눈물을 통곡하면서 그 아들의 관을 함께 장례 행렬을 따라가면서 통곡하며 눈물 짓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과부를 보십니다. 아들을 본 것도 아니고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보시고 것이 아니고요. 누가복음 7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주님이 누구를 보셨어요? 과부를 보셨어요. 아들을 잃은 과부를 보셨어요. 그런데 그 과부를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생긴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공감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주님께서 그 장래 행처를 멈추게 하시고 그 관에서 누여 죽어있는 그 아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살리게 하시고 그 과부에게 슬픔이 아니라 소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희망을 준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내 형편과 상황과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수많은 교회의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공감하지 않는 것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기존 교회가, 기존 세대들이, 어른들이 청년들을 공감해 주지 못한대요. 청년 실업과 함께 고민하고 아파하고 있는 청년들을 공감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청년들이 교회에서 많이 사라진다들 이야기를 하죠. 청년들만 그런가요? 성도가 성도를 공감해 주지 못해요. 목사가 성도를 공감해 주지 못하고 성도가 목사를 공감해 주지 못한다면, 불쌍히 여기지 못한다면 그 공동체가 어떻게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공감, 우리의 동정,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히 여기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불쌍히 여기시며 그 모든 걸 끌어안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서도 우리 그런 공감의 능력이 있기를 원해요. 누가 좀 아프다면, 아, 맨날 아파, 맨날 아프다 그러고, 맨날 골골댄다 그래, 맨날 허리 아프다 그러고, 맨날 아프다, 그런 말보다 찾아가서 손잡아주고 얼마나 아프냐고 기도해주고 함께 손잡아주고 어루만져주는 게, 그게 공감이고, 그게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은 없어도 함께 기도해 줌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 우리 교회가 되어진다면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도 일어나겠죠. 그 구역장님 참 나에게 잘해줬는데 왜 잘해줬어요? 뭐 줘서가 아니라 자기 마음 이해해줬기 때문에, 자기 마음 알아줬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변하고 그래서 마음이 교회로 연합되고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연약해도요, 우리 교회는 좀 부족해도요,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은 제사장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걸 아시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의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 나누며 사십시다. 그 사랑 전하며 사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화요일 날에는요, 굿피플을 통해서 사랑의 박싱데이 100박스를 이 수원시청에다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수원시청에서 각각 수원에 사는 분들에게 나누어 주는 행사를 해요. 근데 그것은 우리 교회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는 통로가 되어서 연결만 해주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니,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성도들이 함께 그 사랑을 나누면 좋겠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받았잖아요. 지금까지 누렸잖아요. 지금까지 나를 위해 살았잖아요. 지금까지 나를 위해 애쓰고 헌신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조그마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25일 성탄절까지 위더스 사랑 나눔으로 해가지고요, 함께합니다. 라면 한 박스 값, 아니면 쌀 10부대, 10kg짜리 한 포대 뭐 얼마 되지 않는 것 가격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 많이 안 되지만 나 라면 한 박스 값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하나님 나 쌀 10% 값 올려드릴게요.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요, 오늘 준비하신 우리 봉투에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함으로 무기명으로 또 이름을 써도 좋아요. 나가실 때든지 오늘 다음 주 다음 주까지 우리 교회가 그 사랑의 마음을 함께 나눠서 장로회 주관으로 그 사랑을 나눌 때 우리 교회가, 우리 마음이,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더 풍성해지는 귀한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할렐루야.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 제사장으로 오신 그 예수님, 이번 성탄에 마음껏 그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최고의 성탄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꿈꾸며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제는 우리도 그 예수님과 함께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서의 그 일들을 잘 이루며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